귀여운 여고생 아미와 가발을 티나게 눌러쓴 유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이 둘은 남매입니다.
今日は何企んでるの？
동생인 유는 누나에게 게임기를 사고 싶다는 빌미로 돈을 뜯어냅니다.
ユウが私を 待ってる時は大体何かあるんだから。
하나뿐인 동생을 위해서 기꺼이 돈을 주는 착한 누나 아미. 우리 누나는 안 그렇던데.
ゆうくん、たけし君、いくら持ってこれた？ 母ちゃんに隠れ ていちまん円が限 界だった。
그렇게 돈을 받은 유와 그의 친구 다케시는 밤늦게 어디론가 향합니다.
すいません、日向です。杉原です。
이 둘은 쇼라는 양아치에게 돈을 상납합니다.
失礼します。
야쿠자의 아들인 쇼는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괴롭히는 걸 즐기는 변태 놈이었습니다.
俺は別に金が欲しいわけじゃないの。お前らが苦しむ姿を見て楽しみたいんだ。
매일매일 쇼에게 괴롭힘을 받는 유와 다케시. 이런 유와 다케시를 가지고 놀다가 질려버린 쇼는 자살로 위장해 이 둘을 죽여버립니다.
じゃあな。
통곡하는 아미는 유의 일기장에서 유가 괴롭힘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ユウが死ぬわけないわ。殺したいやつ。何よこれ。
그리고 동생을 괴롭힌 패거리 중 한 명을 찾아가 이 패거리의 리더를 찾으려고 합니다.
グループのリーダーは誰？
亮太はそろそろ学校なんで、この辺で。
하지만 양아치의 아빠는 진정한 top of 양아치입니다.
うちの息子に変な言いがかりをつけて。
이 아빠는 아들을 지키려는 잘못된 마음으로 오히려 아미를 공격합니다. 맘충인 엄마도 이에 가세하게 되고 아미는 이 공격을 피하려다 그만 손에 반죽을 묻히게 됩니다. 자기의 반죽이 맛있게 잘 된 것 같아서 희번덕거리면서 즐거워하는 이 아줌마. 으. <laughs> 아, 뭐냐 이거. <laughs> 노릇노릇 잘 튀겨진 튀김이 되어버렸네요. 아미는 결국 패거리 중 한 명을 통해서 키무라 쇼가 리더라는 걸 알아냅니다.
言うよ。リーダーはヤクザの息子、木村翔だ。
木村翔。
키무라 쇼는 야쿠자 아들이기에 아미는 야쿠자의 본부로 직접 쳐들어갑니다.
すみません。道を尋ねたいんですけど。木村翔はどこなの？
木村のガキのところへ案内しな。
그렇게 잠입한 아미는 쇼에게 자신의 하얀 빤스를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쇼맨십이죠. 쇼를 잡은 이때 쇼의 아빠와 엄마가 나타납니다. 필사적으로 쇼를 잡는 아미와 쇼를 지키려는 야쿠자 가족들.
あの女できる。
뛰어난 무술 실력으로 아미는 쇼를 잡게 되지만 그 찰나 쇼의 아빠에게 공격을 받습니다. 그렇게 붙잡힌 아미는 고문을 통해서 왼팔을 잃게 됩니다. 진통제를 놔주려는 착한 야쿠자는 교복에 눈이 뒤집혀 뻘짓을 하다가 그대로 죽고 맙니다. 그리고 탈출에 성공한 아미는 동생 유와 함께 살해당했던 친구 다케시의 집으로 갑니다.
ミキ、大丈夫か？おいおい、
この子は。
이렇게 겨우 살아난 아미는 복수를 다짐합니다.
アミちゃん、その体だと戦いづらいだろ。俺が新しい腕を作ってやるよ。
다케시의 아빠는 아미에게 강철로 된 팔을 만들어 주려 하고 다케시 엄마는 아미를 수련시켜 줍니다.
そんなんで弟の仇取れると思ってんのかい。
그렇게 점점 이소룡으로 빙의되어가는 아미. 다음날 이들에게 자객이 나타납니다.
あんたは早くマシンガンを。
중학생도 안 할 법한 유치한 포즈를 취하는 이들은 중학 수리검단입니다.
たけしの家って想像通り汚ねえんだ。
이때 나타난 쇼를 보곤 아미와 다케시 엄마는 눈이 뒤집혀 버립니다. 이렇게 중이병 걸린 중딩들과 한판 결투가 시작이 됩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는 중이병 걸린 중딩들에게 조금씩 밀리는 아미와 다케시 엄마. 이때 머신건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왼팔에 머신건을 장착시키는 아미는 중딩들을 개발라 버립니다.
やるじゃねえか。
그리고 싸움을 구경하는 쇼를 공격하지만 쇼는 도망을 가게 되고 대신 야쿠자 한 명을 잡습니다. 이 야쿠자에게 쇼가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지만 역시 의리에 죽고 사는 야쿠자답게 쉽게 말을 하질 않습니다.
ああ、そうかい。
이에 아미와 다케시 엄마는 눈을 희번덕거리며 <laughs> 야, 이러다 죽어 진짜. 결국 쇼의 위치를 불어버린 야쿠자. 그런데 그곳에는 중이병 걸린 또 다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과 전투를 벌이는 아미와 다케시 엄마. 하지만 수적으로 불리하기에 조금씩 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미와 다케시 엄마는 포위를 당합니다. 중이병 걸린 이놈들은 갑자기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기 시작합니다. 진짜 돌아버리겠네요. 이렇게 돌다가 지들도 돌아버렸는지 그냥 개 발리고 맙니다. 이때 쇼의 아빠가 나타나게 되고 아미의 머신건을 부셔버리지만 머신건의 부품에 맞아 쇼의 아빠는 어처구니없게 죽고 맙니다. 그리고 아미는 쇼를 찾아내지만 쇼는 다른 왕따 친구들을 이용해서 인간 방패를 만들어 놨습니다.
どこまで卑怯なガキなの。
이때 옆에 있는 쇼의 엄마는 아미에게 기습을 합니다. 하지만 지칠 대로 지쳐있는 아미는 쇼의 엄마의 공격에 조금씩 당하게 되고 어쩔 수 없이 최후의 일격을 가해보지만 글쎄 전기톱이 튕겨져 나갑니다.
チェーンソーが跳ね返されるなんて。
쇼의 엄마는 특수한 드릴 브래지어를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ドリルブラよ。まさか。
전기로 돌아가는 이 특수 브래지어, 어떻게 생각하긴요. 저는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드릴 브래지어에 지려버린 왕따 애들은 무서움에 오줌을 지려버립니다.
怖いよ、怖いよ。
바닥에 흥건한 오줌을 본 아미는 쇼의 엄마를 뒤집어서 그대로 감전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사이키 조명으로 이 긴박함을 표현합니다.
화려한 사이키 조명 아래 복수를 마치는 아미, 그리고 동생의 환영이 나타나 복수를 축하해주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분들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머신걸이라는 영화였습니다. 잔혹한 상상력이 꽉 들어차 있는 이 영화는 B급 감독의 최고봉인 이구치 노보루가 만든 영화입니다. 사실 이구치 노보루 감독이 만든 B급 영화치곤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생각보다 병맛의 비중이 너무 적었고 고어적인 부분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쉬운 건 에이브이 배우들이 출연을 했는데도 십구 금 코드가 전혀 없었습니다. 실망입니다. 심지어 주인공인 야시로 미나세는 그라비아 모델 출신으로 아주 뛰어난 몸매를 자랑하고 있지만 실망입니다. 감독 특유의 미쳐 날뛰는 상상력으로 비현실적인 온갖 괴상한 폭력들이 넘쳐나는 이 영화는 사실 나름 진지하게 왕따 문제와 복수에 대한 끔찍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던지는 예상 외의 심오한 메시지는 복수는 복수를 낳고 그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고 복수는 복수를 낳는다는 겁니다. 주제가 무겁고 잔혹한 장면들이 주를 이루지만 기본적으로 B급 코미디를 표방하는 이 영화, 엉뚱한 상상력이 돋보이는 영화 머신걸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화로 후다닥 찾아올 테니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싸 가오리!